안녕하세요 여러분. 칼림바 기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칼림바 기초의 마지막 시간으로 칼림바의 다양한 연주 주법에 대해 배울 예정이에요. 칼림바의 연주 주법으로는 가장 기본이 되는 한음 연주, 그리고 화음을 넣는 주법인 두음 연주와 슬라이드 연주, 그 외에 스타카토 쉼표 연주와 비브라토 연주 주법이 있습니다. 우선 한음 연주는 기본 연주법에 따라 한음씩 연주하는 것으로 여러분들도 매우 잘 알고 있는 연주법입니다. 두음 연주는 두 손으로 두 음을 연주하는 경우와 한 손으로 두 음을 연주하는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피아노에서는 보통 오른손이 멜로디, 왼손이 반주를 담당하지만 칼림바에서는 건반의 위치에 따라 양손을 번갈아가며 멜로디와 반주를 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손으로 두 음을 연주하는 주법은 이렇게 양손이 각각 연주하며 멜로디와 반주를 연주하는 것입니다. 작은 별로 연습해볼까요? 그렇다면 한 손 두 음 연주는 어떻게 연주해야 할까요? 말 그대로 한 손으로 두 음을 동시에 연주하며 멜로디와 반주를 한 손으로 연주하는 것인데요. 이때에는 연주하고자 하는 두 개의 건반 사이에 엄지를 대고 힘의 분배를 고르게 하여 고음 쪽으로 살짝 비껴 당기며 연주합니다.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슬라이드 연주는 한 손으로 3개에서 5개의 건반을 한 번에 연주하는 주법으로 가장 낮은 음에서 시작하며 엄지의 힘을 살짝 빼고 옆으로 미끄러지듯 가볍고 부드럽게 쓸어서 연주하고 마지막 음에서는 엄지를 아래쪽으로 둥글려 마무리하면 원하는 음까지만 소리낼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주법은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연습하고 느낌이 익숙해지면 점점 빠르게 연주하시면 됩니다. 연습해 볼까요? 건반을 3개, 4개, 5개 늘려가며 양손 번갈아 천천히 그리고 빠르게 각각 두 번씩 연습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타카토 및 쉼표 연주는 주법이 같으며 앞서 울리고 있는 건반들을 스타카토 부분이나 쉼표 박자에 맞게 살짝 터치하여 울림을 멈춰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또한 쉼표를 연주할 때에는 모든 쉼표에서 주법을 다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악보에서 쉼표를 꼭 표현해 주어야 할 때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브라토는 긴 음에서 인위적으로 음을 떨어주는 기법으로서 가수들이 흔히 얘기하는 바이브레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브라토 주법은 칼림바 바디 모양에 따라 방법이 달라지는데 박스 모양이며 울림통이 있는 어쿠스틱형 칼림바는 후면과 정면의 사운드 홀을 사용합니다. 우선 후면 사운드 홀을 사용하는 방법은 후면 사운드 홀을 막고 있는 가운데 손가락을 살짝 떼었다 붙였다 하며 울림을 떨어주고, 정면 사운드 홀을 사용할 때에는 정면 사운드 홀 위로 엄지를 흔들어 울림을 떨어주게 됩니다. 나무판 모양의 플레이트형 칼림바는 기본 연주 자세에서 칼림바의 윗부분을 우아하게 흔들어 비브라토를 만들어줍니다. 앞으로 찌르거나 빠르게 흔드는 거 아니고요. 우아하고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흔들어 주셔야 합니다. 물론 어쿠스틱형 칼림바에서도 플레이트형 칼림바의 비브라토 주법을 사용해도 됩니다. 영상이라 비브라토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연주해보면 티가 나니 꼭 직접 해보시길 권하며 위에 추천 영상에 비브라토 연주 모습을 넣어 놓았으니 영상을 참고하시어 긴 음에서 방금 배운 세 가지 비브라토 주법을 연습해보세요. 이것으로 칼림바 기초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